안녕하세요, 알씨레이스입니다. 볼트X370 헬기 시범 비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동축반전, 이게 볼트X370 헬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조종기입니다. 모든 RC 제품은 다 마찬가지지만 항상 조종기부터 켜셔야 됩니다. 조종기부터 켜야 이걸 컨트롤 하기 때문에, 조종기가 꺼져 있으면은 기체나 자동차나 이런 게 컨트롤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될 점은 조종기 먼저 켜야 됩니다. 조종기 먼저 켜고요. 자, 조종기 일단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여기 조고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게 돌아갑니다. 아날로그 조종기이기 때문에 디지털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게 좌우로 움직이는 거랑 이거 좌우로 움직이는 거랑 똑같습니다. 요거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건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좌우로 움직이는 건 요거, 그리고 아래 위로 움직이는 건 요거, 4개가 있습니다. 요게 스로틀이고요. 헬기 조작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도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게 스로틀입니다. 아니 요거만 이렇게 움직이면 틀려. 다른 거는 움직이면 이렇게 가운데로 오는데 요거만 틀립니다. 요 좌우도 가운데로 오는데 요거만 틀려요. 스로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로틀만 내려주시고 요거 내리고 요거 내려야 됩니다. 항상 이 아날로그, 아무리 아날로그 조종기라지만 요건 항상 밑으로 무조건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야 헬기가 작동합니다. 요거나 요거나 조금이라도 내려져 있으면 헬기를 켰을 때 작동 안 합니다. 안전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안전장치예요. 자, 이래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헬기가 제가 어느 정도 박스에 넣기 전에 시범 비행을 해보고 세팅을 여기 조고속도를 맞춰서 드리지만 여기 시시각각으로 조금씩 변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하셔도 배터리를 충전하고 뺐다 꼽았다 이렇게 하셔도 이게 조금씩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갖고 바꿔주셔야 됩니다. 헬기가 맨날 똑같다고 세팅 이거 맞춰놨다고 그대로 뜨고 그대로 내려가고 이러진 않습니다. 항상 하실 때마다 조금씩 이게 바뀌는 게 있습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돌려가지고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일단 헬기 요거 안전장치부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게 왜 안전장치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냐면은, 만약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올라간 상태에서 헬기 전원을 넣게 되면 이게 스로틀 올라가 있을 때 헬기 로터가 돌아가게 되면 사고가 나겠죠. 이 위험성을 없애기 위해서 조금 안전하라고 이게 밑에 내려가야 작동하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꼭 헬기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터는 작동 안 합니다. 다른 건 작동이 돼요. 이게 조금이라도 올라가 있으면. 자, 이게 헬기고요. 헬기 밑에 보는 스위치는 어디냐면 배터리, 따로 스위치는 없습니다. 배터리만 제대로 꼽으면 돼요. 배터리가요, 검은 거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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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하고 빨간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제대로 딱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게 홈이 있어가지고 반대로는 웬만큼에서는 잘 안 꼽히지만 그래도 반대로 억지로 꼽으면 꼽힙니다. 반대로 억지로 꼽으면 바로 변속기가 고장나기 때문에 타버립니다. 그러면은 여기 견적이 나요. 바로 배터리 하나 잘못 꼽았다고. 그때는 혹시라도 잘못 꼽으시면 빨리 빼셔야 됩니다. 다른 것도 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제대로 꼽으시면 됩니다. 빨간색은 이게 정신 차리시고요. 자, 이렇게 딱 꽂고 헬기를 바로 바닥에 이렇게 잠시 놔둬야 됩니다.
잠시 놔두고 한 5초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이걸 왜 해주냐면은 이 안에 칩이 들어있는, 자이로 칩이나 이런 게 들어있는데 이게 가만히 있을 수평에 있을 때 이제 방향 잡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약간 눕힌 상태 이렇게 하면 제대로 작동 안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스위치 꽂고 나서 바로 바닥에 잠시 한 5초 정도 놔둔 다음에 조금 있다가 움직이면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를 움직여 볼게요. 자, 이런 건 다 움직이는데 스로틀은 조금이라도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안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헬기 옆에 잘 보시면 여기 화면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뭐 변속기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러면 작동 안 돼요. 잠깐 내려놓은 상태에서 스로틀을 요 두 개를 끝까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요. 누르고 한 3초에서 5초 정도 기다리시면 불이 깜빡깜빡 하다가 녹색불이 들어옵니다. 들어왔나요? 자, 잡을까요? 자, 녹색불이 잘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녹색불이 들어왔습니다. 이때부터는 스로틀이 먹습니다. 자, 스로틀 이걸 살짝 올리게 되면 움직여요. 그전에는 아까는 빨간불 들어왔으면 안 움직이죠. 이때부터는 정상적인 작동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헬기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헬기 띄우시기 전에 날개가 이런 식으로 꼬여 있으면 안 됩니다. 살짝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제대로 나옵니다. 여기서 갑자기 확 올리시면 날개끼리 엉켜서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동축 반전은 여기 날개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확 올리시고 스로틀 올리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헬기 띄우실 때요. 실내에서 보통 hovering 연습하시겠지만 실내에서 하시더라도 안테나는 조금 한 반 정도 뽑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뽑고 약간 멀리 떨어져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자기한테 덮칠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뭐 항상 날렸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날리는데 연습하실 때는 좀 넓은 공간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볼트X370은 야외에서 좀 하셔도 헬기가 바람 영향을 조금 그래도 그 작은 기체보다는 좀 낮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하셔도 hovering 연습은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처음 헬기 날리실 때요. 자, 스로틀 여기 살짝 돌려주면 살짝 돌려주면 날개가 이런 식으로 돕니다. 살짝 돌려준 상태에서 자, 이렇게 날개가 일단 펴질 거고요. 살짝 돌려서 날개 펴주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요. 조금씩 올리다 하면 헬기가 이렇게 조금씩 움직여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살짝만 지금 딱 올리면 뜹니다. 처음 연습하실 때는 무릎 이상 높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위험, 그러면 누구를, 그건 나중에 조금 이따 설명해서 일단 한번 띄워보고요. 그 상태에서 자, 못 가게 살짝 꼬리가 못 움직이게 살짝 하고 이 상태에서 살짝 톡 치면 이렇게 멀리서요. 똑바로 안 오고 옆으로 이렇게 오면 슬라이딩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다시 스로틀 바로 내리고요. 앞에 약간 옮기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슬라이딩은 어떻게 되냐면 헬기가 뜰 때 이 충분히 로터 회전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좌우 방향으로 막 움직입니다. 이게 그 바닥에 그 회전이 충분하게 먹지 않았을 때 이렇게 뜨는 거하고 회전이 충분히 먹고 이렇게 뜨는 거하고 거는 움직이는 게 틀립니다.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거는 저속에서 이 바닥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요 정도 띄울 거기 때문에 요 정도 띄워서 세팅을 맞춰놨기 때문에 바닥에서는 이제 세팅 정상적으로 이렇게 많이 회전수가 없으면은 뭐 지 맘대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좀 여기서 무릎 높이까지 띄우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 헬기에 달아고 달 수 있어요. hovering에. 자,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좀 잘못해. 아까 요거 왔다 갔다 제가 설명드린다고 요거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이게 움직여서 좀 헬기가 좀 이상하게 떴는데요. 자, 띄워볼게요. 여기서 살짝 더 올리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자, 정상적으로 헬기가 회전력을 먹게 되면 안정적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헬기가 뒤로 오거나 앞으로 오거나 이랬을 때 조종기를 맞춰서, 자, 요거를 맞춰서 이렇게 세팅하게 됩니다. 그럼 가만히 있게 맞출 수가 있어요. 헬기가 지금 조금 뒤로 오는데 조금 뒤로 오면 헬기 조종기 요거 여기 있는 요 스트러트를 약간 앞으로 밀면 됩니다. 앞으로 살짝이요. 그럼 앞으로 가게 돼요. 자, 돌면은 헬기가 기체가 여러 돌면 맞춰주고 이거 좌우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실내에서 하시더라도 불안해요. 자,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맞춰지죠? 네, 맞춰진 상태에서는 헬기가 뜨게 됩니다. 제대로 잘 맞추면요. 잘 떠요. 자, 이거는 이런 정도 되는 거는 실내에서 바람 안 불 때, 바람 영향 없을 때 이렇게 뜨는 거지, 실외에서는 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에서 제가 크게 한번 바람을 불어서 기체에 영향을 줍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뜨고 기체 살짝 흔들거리죠. 그렇게 심하게는 안 맞는데 뭐 좀 크니까 기체가. 자, 이 상태에서 잘 뜨면 이렇게 뜹니다. 자, 이 정도에서 처음 연습하실 때는요, 여기는 제가 트레이닝 바가 밑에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연습하셔도 되는데요. 좀 이따가 트레이닝 바라는 거를 제가 장착해서 연습하는 방법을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연습하실 때는 이 정도 높이가 딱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지면, 잠깐 기체를 내리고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보통 자, 기체가 추락하게 되면 보통 이 헬기는 보통 이 전부 다 이쪽에 뭐 플라스틱 연질이기 때문에 잘 박살은 안 납니다. 고장 잘 안 나요. 연습 기체가 뭐 그렇게 한번 살짝 툭 떨어졌다가 다 부서지고 그러면은 좀 곤란하겠죠. 보통 부러지면 날개만 부러지게 되는데 날개만 교체하면은 또 날아요. 웬만해서는 날개는 어차피 소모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건 장난감이 아니고 좀 회전수 아까 보셨겠지만 그 정도 회전수에서 부딪히면 이런 거 다 박살납니다. 날개는요. 보통은 이런 건 이런 헬기는 날개가 박살나야 기체가 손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부딪히시면 어디 부딪히고 떨어졌다 하시면 날개는 거의 상태가 안 좋으면 갈아주거나 교체해 주신다고 보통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나중에 기회 되면 새 기체 가지고 제가 한번 부딪혀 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따로 보여드리겠는데요. 일단 뭐 테스트 하면 그래 되면 뭐 저도 날개가 손상되면 날개 좀 비쌉니다. 그 좀 돈 좀 나가겠죠. 일단 그 나중에 다음에 시간 날 때 <laughs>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부딪히면 요거 떨어지면 견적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곤란합니다. 이 기체가 뭐 떨어지고 공중에서 떨어졌는데 뭐 박살 난다는 건 좀 그게 좀 이상한 거죠. 떨어지면 어디 부딪히거나 떨어지면 무조건 다 고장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헬기는 이 로타가 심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떨어지면 날개 무조건 박살납니다. 한번 떨어지면 날개 교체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로타. 그리고 제가 왜 이 높이에서 이 높이 이상 연습할 땐 하지 말라고 하시냐면은 뭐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높이만 되면은 바람이 이렇게 내려가서 이런 식으로 돕니다. 이런 식으로요. 너무 낮으면 이런 식으로 돌아 영향 받아요. 근데 한 요 정도 높이 되면 영향을 좀 많이 안 받아요. 요 정도 높이 되면 동축 반전은 6채널하고는 틀리게 이렇게 쓰러지진 않습니다. 이렇게요. 보통 이런 식으로 날아가요. 이런 식으로요. 6채널은 이렇게 쓰러집니다. 근데 동축 반전은 이런 식으로만 날아가기 때문에 좀 조작 실수하시더라도 이 높이에서 떨어지면 보통 한 날개만 좀 부러져요. 그 크게 심하게 견적 많이 안 납니다. 날개는 어차피 떨어지면 부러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크게 뭐 다른 게 뭐 세팅 이런 거까지 부러지면은 교체해야 되고 뭐 수리해야 되고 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처음 연습할 때 요 정도 높이에 떨어지면 보통 다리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날개만 부러집니다. 보통요. 그렇게 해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보통 요 높이에서 떨어지는 거하고 솔직하게 요 높이에서 떨어지는 거하고 기체 충격 먹는 거 다르기 때문에 합니다. 보통 요 높이나 거기서 거기에 요 높이 이상 올라가면은 떨어지면은 보통 어느 정도 많이 좀 많이 고정 박살납니다. 박살나는 건 똑같은데 요 정도 높이에서는 보통 어디 부딪히거나 이러면은 날개만 부서지니까 하시고요. 보통 연습하실 때는 요 정도 높이, 자신 실력 있으시면은 눈높이 조금 더 높이에서 요 정도 연습해 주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헬기도 마찬가지로 어디 가서 이렇게 부딪힐 것 같다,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그냥 조정 잘 모르겠다, 자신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스로틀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뭐 잡아보다 하다가 저도 스로틀 올린 상태 부딪히고 이러면은 뭐 사람한테 부딪히면 사람도 조금 다칠 수는 있고요. 뭐 어떻게 빚이나 뭐 이렇게 지는 않겠지만 뭐 잘리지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이 날개는요. 좀 아픕니다. 맞으면은 자루 좀 세게 좀 때린 듯이 조금 아픕니다. 뭐 얼굴 같은데 뭐 부딪히면 좀 얼굴에 기스 나겠지만 그럴 일은 좀 없을 거라고 보고요. 뭐 오면 피하니까요. 보통 손으로 쳐내도 그래 좀 아프지 뭐 그렇게 심하게 상처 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 날개 가지고는요. 저도 이걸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날개 돌아가는 거 손으로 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파서 못하겠어요. 그냥 좀 아파요. 그냥 다시 심하게 다치지 않는데 살짝 보여드리자면 뭐 이렇게 해갖고 기체도 고장납니다. 이 상태에 부딪히면은 좀 아파요. 그냥 하면 기체도 날개끼리 부딪히면 부서질 수도 있고요. 오, 새 기체인데. 자, 그걸 염두에 주시고요. 자, 보통 떨어지면 하신다는 거. 그리고 보통 연습하실 때는 요 정도 높이, 요 정도. 아, 그리고 설명하다 말하는데 어디 날아가다가 부딪힐 것 같다, 이렇게 자신 없다, 스로틀 무조건 떨어지면 이거 무조건 내려주세요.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마음 편안하게 이것만 내려주시면은 그렇게 크게 견적은 많이 안 납니다. 보통 이 헬기는 요 정도 높이에서 어디 가서 부딪힌다 그러면 날개만 부러집니다. 그런데 날개 이걸 안 내려주시고 올린 상태에서 계속 부딪히게 되면 이것만 고장나는 게 아니라 변속기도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고요. 모터에 관련된 축이라든지 기아라든지 이런 게 다 갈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다 수리하게 이렇게 되면은 힘들어요. 로터만 가는 건 그냥 위에 나사만 풀어가지고 교체하면 되는데 안에 그 내부부 기어 이런 거 들어가게 되면 다 뜯어야 됩니다. 뭐 자가로 하실 수 있으면은 제가 나중에 수리하는 방법 이런 것도 동영상 올리겠죠 하시면 되는데 귀찮습니다. 보통 스로틀만 내리면 날개만 부러지면 교체하면 되는데 그렇게 됐고요.
자, 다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띄우는 법 다시 설명드릴게요. 뭐 시뮬레이션 가지고 제가 연습하라고 다른 동영상에도 많이 설명드렸는데, 자, 시뮬레이션도 똑같습니다. 살짝 이렇게 돌려요. 살짝 로타를 살짝 돌아가게. 여기서 조금 점점 점점 올리게 되면 헬기가 바닥에서 움직이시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 힘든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 살짝 띄우면 뜹니다. 이렇게 살짝 천천히 띄우면 꼬리 돌아가는 거 그만 잡아주시고요. 자, 뜨지요? 자, 이렇게 좀 뜹니다. 이 정도 높이. 처음에 하실 때는 자, 제대로 띄워보겠습니다. 후면 hovering, 이게 후면 hovering이라는 겁니다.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꼬리가 자신을 보게 하고 이렇게 띄우는 겁니다. 이게 후면 hovering이고요. 그 다음 요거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멀리 안 가게. 1m 1m 공간 내에서 헬기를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뭐 도망 못 가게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해 움직이셔야 되고, 그 다음 연습하시는 게 측면. 자, 측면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반대편 측면. 이거 하시기 전에 웬만하면 시뮬레이션 안에 넣어놨고 시뮬레이션 잭이 있고 프로그램 넣어놨으니까 그걸 충분히 연습하고 하세요. 실전에서 바로 실전 이거 측면 야구 하시면은 좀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정면은 맨 마지막에 하셔야 됩니다. 정면이 제일 힘들어요. 왜 조종술이 반대로 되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하셔야 됩니다. 정면이 제일 힘듭니다. 이렇게. 그리고 동축 반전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에요. 웬만해갖고 이렇게 손 놔도 스로틀은 부드럽게 조정해 주시고요. 스로틀만 놓으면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바로 이렇게 잡아대고요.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잡아, 안 되면 와서 잡으면 돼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도 계속 떠요. 제가 맞추는 상태에서는. 근데 무조건 띄운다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조금 정도 세팅 맞춰 놓으신 다음에 조종기 손을 놔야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막 움직이고 막 그래요. 자, 이 정도 설명드렸죠. 헬기가 이 정도 뜨고요. 그리고 헬기 제가 하시겠지만 요 헬기 좌우로 이렇게 너무 급작스럽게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부드럽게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조금 조금씩이요. 확 하면은 날개끼리 꼬여서 부딪혀서 깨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 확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스로틀도 이렇게 너무 확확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부드럽게 해주시면 부드럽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셔야 조종술이 늡니다. 확확 하면은 안 돼요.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조종기를 기체를 이렇게 확확 하면 날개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꼬입니다. 이런 식으로 확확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천천히 움직이시면 천천히요. 공중에서 제가 만약에 스로틀을 이게 옆에 방향키를 확 쳐버리면 공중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주의해 주시고요. 이 헬기 동축 반전은 올라가서 확확 치면 안 됩니다. 그거 주의해 주시고요. 일단 시범 비행을 마치고 제가 다음에는 트레이닝 바 꽂고 한번 날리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요. 헬기가 지금 보통 한 중간까지 하면 뜹니다. 이렇게 중간까지만 하면요. 중간까지만 하면 뜨는데 중간까지만 해서 뜨지 않고, 자 보세요. 중간까지 하면 보통 떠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날리시다 보면은 비행기 시간이 한 5분 정도 되는데 5분 이상 되면 헬기가 배터리가 다 닳아요. 배터리가 다 되면 바로 내려야 되는데 그때 어느 지점이냐, 중간쯤 하고 있을 때 헬기가 내려옵니다. 천천히 이제 내려오고, 이 상태에서 조금 스로틀을 올려보면 조금 올라가요. 근데 출력이 많이 떨어지는 걸 조금 느낄 거예요. 평소보다 다른 걸. 그때는 바로 내려주셔야 돼요. 헬기를 내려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자, 이거는 배터리가 리튬 폴리머라는 배터리라고 하는 것 하고요. 배터리가 성능이 이건 충전, 보통 배터리는 이렇게 천천히 점점 점점 여기 약하게 하면서 배터리가 달리면서 모터가 천천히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 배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풀 파워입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voltage가 탁 떨어지면서 탁 떨어지게 됐어요. 그 정도까지 거기서 조금 더 쓰시면은 바로 배터리를 못 쓰게 됩니다. 바로 못 쓰게 되고요. 그렇게 돼서 헬기를 조금 날리서 중간쯤 되면은 보통 떠야 되는데 중간쯤 올렸을 때 헬기가 안 뜨고 내려온다 이러시면 바로 내리셔서 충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나중에 배터리 충전할 때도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